요즘처럼 몸이 자주 무겁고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가라앉는 날이 많다. 병원에 가도 특별한 원인은 없고 늘 피로가 쌓여만 가는 느낌. 그런데 그때 들은 말이 마음에 걸렸다. 숨을 잘 쉬는 사람은 병에 안 걸려요. 그 말을 듣고 나서야 내가 숨을 어떻게 쉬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었다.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다 보면 어느새 목이 칼칼해진다. 전화 한 통화 끝내고 나면 말이 잠기고 하루 종일 말없이 지내도 몸이 피곤하다. 가끔은 숨이 짧게 가빠지는 느낌이 들고 감정도 쉽게 흔들린다. 알고 보면 숨이 얕아질수록 마음도 불안해진다. 호흡은 단순히 공기를 들이마시는 일이 아니다. 심호흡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도와 전신에 활력을 준다. 연구에 따르면 복식호흡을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낮고 소화기능과 수면의 질도 더 나았다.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면역세포도 활발해진다. 게다가 올바른 발성과 숨쉬기는 폐를 튼튼하게 하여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다. 숨을 바꾸면 몸도 바뀐다. 몇 해 전 하루 종일 말을 많이 써야 하는 일을 하던 시절이 있었다. 병원에서는 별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이상하게 몸이 점점 가라앉았다. 그러다 지인의 권유로 복식호흡을 배우기 시작했다. 처음엔 숨 쉬는데 무슨 훈련이 필요하나 싶었지만 배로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연습을 하면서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다. 말할 때 숨이 짧지 않아 목이 덜 아프고 마음도 한결 차분해졌다. 그 뒤로 숨은 나를 회복시키는 조용한 습관이 되었다. 복식호흡은 가슴이 아니라 배로 숨을 쉬는 방법이다. 편안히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배에 손을 얹고 숨을 들이쉴 때 배가 부풀고 내쉴 때 천천히 가라앉는 걸 느껴보면 된다. 하루 삼에서 오 분만 반복해도 효과가 쌓인다. 말할 때는 목이 아닌 배의 힘으로 소리를 내는 걸 연습해야 한다. 아이에게 책을 읽어줄 때도 배로 숨을 쉬며 천천히 말하면 목소리가 부드럽고 안정적이 된다. 긴장도 줄고 아이도 더 집중하게 된다. 짧고 얕은 숨 대신 길고 깊은 숨이 건강한 목소리의 시작이다. 숨을 바르게 쉬기 시작하면 몸이 먼저 반응한다. 머리가 맑아지고 소화가 편해지며 밤잠이 깊어진다. 감정의 기복도 줄어들고 말할 때 목이 덜 피곤해진다. 무엇보다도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돌보고 있다는 감각이 생긴다. 내 숨 하나가 가정을 위한 평안의 기둥이 될 수도 있다는 걸 경험하게 된다. 숨을 잘 쉬는 일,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꽤 많은 것을 회복할 수 있다.